자, 시작하자. 자, 유제책 피시고요. 자, 오늘은 5단원만 마무리할 거고, 지금 우리가 시험지 많이 틀려서 그 부분 좀 오래 해가지고, 영상으로 보는 아이들은 안타깝네요. 자, 지난 시간에 5-6까지 했지, 얘들아? 자, 5-7. 자, 여기서부터 쉬워. 자, 5단원은. 자, 우리가 그래프 그리면 니네 극대극소 잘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근데 그래프 안 그리고 극대극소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됐었지? 미분해서 뭐 되는 거 찾아? 0 되는 거 찾은 다음에 그 다음에 원래식에다 대입해서 큰 게 작은 게 그렇지, 이거야. 자, 그러면 5-7은 그냥 미지수 많아서 그려, 못 그려?
못 그려요.
못 그리지. 그러면 연산만 하면 되겠네. 미분해서 뭐 되는 거 찾으라고? 그럼 미분해. 불러.
제곱.
3x제곱 더하기 6ax 마이 더하기 가 뭐가 되는?
6ax. 2. 0.
0이 되는 x가 누구랑 누구야?
마일이랑
마일이랑 3. 그럼 근계수 쓰면 되지. 야, 핑조 두 근의 합 얼마야? 이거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2라고? 두 근의 합 얼마 얘들아? 2는 마이너스 2a. 자, 두 근의 곱 마3은 얼마?
3분의
그럼 a는 얼마?
마일.
이런 식으로 풀이 과정 잘 써. B는?
마구.
해서 1번 답 끝. 오케이? 자, 그 다음 2번은 뭐와 뭐의 차를 구하래? 극대값과 극소값의 뭐? 차. 야, 그러면은 AB를 구했잖아. 그럼 fx가 완벽해졌네. Fx는 뭐가 돼?
X제곱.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9x 더하기 얼마? 이게 fx야. 근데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니까 는 0 되는 x 이미 문제 나와 있지? 그걸 다시 어디다 대입해?
Fx.
원래식에다가. 자, 대입해. F 마일은, 그리고 이렇게 풀이 과정도 잘 써야 돼. 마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C 더하기 5.
C 더하기 5 좋아. 그 다음에 F 3 대입하면 좋았어.
C 마이너스 27.
그럼 당연히 누가 더 큰 값이야?
C 더하기 5.
이게 극대지. 요 밑에 있는 게 극소. 그 둘의 뭐를 구하래?
차.
차는 항상 뭐에서 뭘 빼야 돼? 큰 거에서 작은 거. 그럼 답은? 32. 끝. 그 다음에 3번 문제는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 극대값이 얼마래?
7.
야, 그럼 아까 이거 중에 누가 극대였지? 그럼 이게 7이야. 그럼 C는?
2.
그럼 극소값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얼마? 25. 끝. 쉽잖아. 그래, 안 그래? 유지해요. 컴컴요.